히트다히트. 일단 제가 챌린지 팀에서 올라왔는데 클래식에서 좋은 기회고 또 그 좋은 기회를 이 수원FC에서 저한테 해주셨다는 게 너무 고맙고 또 저 역시 이 팀의 그 고마움을 제가 경기장에서 다 보여주고 싶습니다. 히트다히트. 제가 경기를 뛴 경기가 거의 팀이 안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패나 무만 했었는데 일단 오늘 여기 와서부터는 제가 목표를 무실점을 꼭 하자 했는데 또 제가 무실점에다가 형들이 이제 한 골 넣어줘가지고 또 좋은 결과가 얻어냈는데 오늘은 뭐 제가 한 게 아니고 형들이 다 많이 해줬고 또 뒤에 팬들부터 이제 프런트 직원들, 감독님, 또 뒤에 선수들, 또 엔트리에 못 든 선수들까지 뒤에서 잘 받쳐줘서 오늘 경기가 모두의 승리가 된 것 같아요. 히트다히트. 일단 늘 경기는 이기면 좋지만 또 그 누군가의 한 팀은 비기거나 져야 되는데 늘 이 기분을 유지하고 싶어요. 또 오늘 이겼다고 또 다음 경기 또 못해야 되는 건 아니고 또 잘해야 되니까 오늘만 만족하고 내일부터 또 성남 경기에 준비해야죠. 히트다히트. 뭐 당연히 예비명단 들면 좋죠. 저 역시 좋고 또 제가 또 예비명단 간다는 건 또 그 선수 누군가 한 명이 부상당해서 온다는 건데 전혀 그런 건 생각하지 않고 저는 일단 수원FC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 다 하고 싶어요. 히트다히트. 수원이 좀 안 좋은 상황이었다 보니까 저 역시도 많이 부담스럽고 또 그 반대로 제가 생각한 수원FC 분위기가 많이 틀리더라고요. 팬들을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그게 너무 좋았어요. 그런데 계속 비기고 지니까 많이 미안했고 또 거기에다 감독한테도 너무 미안했어요. 제가 믿어줬는데 제 경기에 못 이기니까 일단 팬분들이 있어 저희가 또 축구하는 거 아니겠어요? 늘 경기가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끝까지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